안녕하세요, 플래시입니다. 네, 서면 건담 베이스 오늘도 방문했고 아까 오픈런 끝나고 다시 들어왔어요. <laughs> 사람들이 금방 빠지네, 다행히.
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번에 어, 복수의 레퀴엠 때는 사람들 빨리 안 빠졌던 것 같은데.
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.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합니다.
오, 예. 이번에 구매권으로 판매한 거 빼고는 재입고가 없나?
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아, 뭔가 대규모 입고가 될 줄 알았는데.
건담 베이스를 찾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.
윈덤 다 나갔고요. 대거 엘만 남았고요.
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하, 역시 프리덤은 잘 나가는구만.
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가성비 괜찮지. 요즘 다 엠지 칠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점 영이 오만 사천 원이면.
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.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
와, 느와르, 버스터,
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루즈, 디알씨 싹 나갔네? 오늘 다 나간 거야?
아울러 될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있었거든요? 뭐 이쯤 되면 안 나가고 뭐고 이런 게 없어. 그냥 다 나가. 어.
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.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 가능합니다. 또한 구매 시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연말은 무섭구만. 이게 보상 심리라는 것도 있어서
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.
다시 불어난 지용. 어, 불어난 것 같아.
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크리스마스 때보다. 뭐지? 딱 며칠만 있으면 넌 수호신 확정입니다.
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기
우리 달고나 컬러 있고 사자비도 있고. 가격이 좀 있어서 그런가 봐.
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지쓰리.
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.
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새 크리스마스 다 나간 거야. 오늘 다 나간 거야.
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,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
<laughs>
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얘는 더 있습니다. 음, 더 있고. 시드 프리덤 거는 조금 있는데 시드는 다 나갔네 거의.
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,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어, 사실 이쪽은 달라진 게 없네요.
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로버토.
일 인당 한 개씩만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. 삼촌 갔다 오셨습니까?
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 종류별로 일 인당 한
음,
똑같이 끈.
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 고객 여러분의 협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음, 패스. 이렇게 오늘도 서면 건담 베이스 둘러봤습니다. 지금까지 플래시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끝!